Body의 p 태그 first, p 태그 아이디는 second, 에이치 삼의 아이디는 third. 하나, 둘, 세 개의 구성 요소가 있습니다. jQuery에 에이치 삼을 선택해라. 자, 이가 선택이 되겠네. insert before 라고 했습니다. insert 삽입하는데 어디에다가? 앞에다가. 자, 마찬가지로 insert하고 before는 별도의 단어예요. 따라서 before의 b는 대문자로 꼭 써줘야 돼. 꼭. 자, 무엇을 어디에다가? P에다가. 무엇을? 에이치 삼을. 그러니까 에이치 삼을 가져와서 P 태그의 앞부분이에요. before의 성격에 의해서 바깥의 앞부분 따라서 요 부분 얘기하는 거지. 요 부분. 요만큼. 요 자리에 에이치 삼이 쏙 들어가. 원본 일. 그리고 밑에 P 태그가 적용된 원본 삼과 함께 원본 일이 나오고 다시 insert before P 여기 안에도 이렇게 원본 삼이 들어가고 그 다음 P 태그에 원본 이가 나옵니다. 출력 형태는 원본 삼이 먼저 나와줘야 되고 그 다음에 원본 일, 그 다음에 원본 삼, 그 다음에 원본 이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before의 특징, before의 특징, 태그 바깥쪽이죠. 바깥쪽 앞을 얘기합니다. 바깥쪽 앞에 어떻게 해라? insert 시켜라. 얘도 잘라내어 붙여기가 또 똑같아요. Prepend to, append to하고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 안쪽으로 들어가느냐, 바깥쪽으로 나가느냐. 자, 이러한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거.